환상체들이 pentakill 할 수 없었다. 야, 좋았어. 뭐가 뜨냐 하면은 모르는 것 떴죠? <coughs> 레벨 5 가. 레벨 5 가. 네가 뛸 차례다. 얘가 가서 놀아. 못해? 때려. 때려. 레벨 2야? 할 수 있을 거야, 니는? 그리고 밥 줘. 놀아주고. 원래? 얘 일로 왔네? 먹을 거를 Optimist. 어차피 Principalist는 저거 못하니까 괜찮네. 하, 게임 깨실까봐 불안하대, 씨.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한 번쯤은 깨야죠. 아, 근데 솔직히 이거 대단한 거야, 어떻게 보면. 아씨. 이브겐이 buff 줘야 되나? 얘 한 번 더 때려. 괜찮겠지? 그리고 폭력 작업 한 번 더 해주시고. 아, 잠깐만. 한 번 더 가? 괜찮을 거야. 하고 청소를 아랫부서에서 불러와. 잘 놀아주고 있으니까 괜찮을 거야, 이제는. Pentakill 줘. <laughs> 아, 진짜 더러운 pentakill. 아씨, 이제 살 순 있겠지. 살 순 있을 거야. 살았어? 살았어. 일단 살았으면 됐어. 바로 놀아줘. 왜 또 out of control이야? 어디 있어? 얘는 아닌데? 왜 out of control이지? 어디서? 왜? 무슨 일로? 어떤 이유로? 아니, 어디 갔어? 야, 갑자기 out of control이면 어떡해? 보이지도 않게. 잘 되다가 뭔 일이지? 왜 out of control이지? 어디 갔지? 안 보여요. 아, 역병의사한테 홀렸다. 자, 일단 냅둬봐.
야씨. 괜찮아. 너 더 살 수 있어. 더 오래 살 수 있어. 하고. 아, 거참씨. 역병씨 빡쳐가지고 한 명 홀렸어. 이래서 역병의사 저거 너무 스택 많이 쌓아놓으면 안 돼요. 오케이. 때리고. 프린시플리스트, 빅 버드맨. 놀아줄 순 있니? 놀아줘. 어차피 좀 올랐을 거 아니야. 괜찮을 거야. 그리고 마법소녀는 또 미치기 직전. 아니, 야, 이러지마. 이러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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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지마. 그렇지. 야, 한 번 더 해줘. 얘 또 빡친다. 마취를 가서 해봐. 하시고. 야, 씨, 아저씨, 저것도 아저씨를 건들면 안 돼. 가서 관찰해주시고. 이제 슬슬 얘 한 번 더 가면 죽을 때가 됐어요. 안 돼. 다른 부서 애를 넣어야 되는데 때릴 수 있는 애가 없잖아. 씨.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채울 수 있어. 채울 수 있어. 채울 수 있어. 너무, 너무, 너무 심려치 마. 채울 수 있어. 얘 탈출해도 채울 수 있어. 죽지만 않으면 돼. 애들 죽지만 않으면 돼. 둘, 셋, 넷, 다섯. 좋았어. 예, 도우미 보면은 거의 어지간한 거 다 좋아해요. 피노키오. 피노키오. 괜찮아. 아직까지 잘 되고 있어. 잘 되고 있어. 근데 위에 청소하는 애가 없으니까 역병의사 저거를 청소할 수 있는 애가 위쪽에 필요해요. 위치를 바꿔줘야겠어. 아씨, 근데 그렇다기엔 위에 때려줄 수 있는 애가 없는데? 때리고 청소할 수 있는 애 없나? 엔젤. 얘를 키울까? 빼. 하... 버튼. 괜찮아. 지금 이 상황에서 버튼 오히려 나아. 고기 주고 놀아줘요. 프린시플리스트 보내고 때리고 빅버드맨 고기가 아니고 놀아줘. 하시고 때리고 때려. 아, 슬슬 또 일손 부족해지죠? 아, 역병에서 또 한 명 꼬우면 어떡해. 이렇게 했다가 이걸 먼저 하지 말고 청소를 먼저 시켜야겠다. 또 때려. 그렇게. 동선 좀 꼬이긴 하는데 청소를 먼저 시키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스위치 <laughs> 아니요. 얘가 체력이 까였니 혹시 좀? 아, 체력이 조금씩 까이는데 깔짝깔짝 까이는데? 아, 냅둬 일단. 됐지? 위쪽 커뮤니케이션 하고 엔케팔리 수치 높아 애들. 괜찮아? 아직까지 괜찮아? 스위치만 건져. 스위치 지금 테디베어 됐어. 아, 잠깐만. 이것도 out of control 하나 만들 기세인데? 청소 빨리 가서 해주시고 청소를 먼저 시켜야겠어요. 아무래도. 아씨, 마법소녀. 마법소녀 쌩깔 뻔했다. 괜찮지 상태? 마법소녀? 꼬기 줘, 꼬기. 야, 얘 때려. 가서 때려. 얘도, 아, 청소 중. 아, 씨, 청소 한번 더 해야 되는데? 때릴 애를 그럼 다른 부서에서 끌고 올 수 있나? 아, 없잖아. 좀만 기다립시다. 오케이. 최대치 됐고. 때릴 수 있는 애 불러올 수 있니, 아래쪽에서? 이부겐이 안 돼. 이부겐이 얘 또 때려야 돼. 아, 이부? 얘. 로봇 엔케팔리 최대치 되면은 얘를 보내자고. 아씨, 엔케팔리 또 최대치도 안 됐어. 관찰 한번 해봐. 아씨, 빅버드맨. 아씨, 저거 하고 있는데? 때려줍시다. 아래 부서에서 한 명 놀게 해줘야겠어. 아닌데? 아, 레벨 1짜리는 안 돼요. 기분 좋아졌으니까 얘는 때리러 가고, 하, 아래 부서에서 한번 끌고 오자. Principalist. 끌고 와. 아, 잠깐만, 레벨 2짜리 안 되는데? 아, 깜짝이야, 씨. 눌러달라고 별 생쇼를 다 하네. 그래서 놀아주러 가고, 얘 체력 얼마나 남았냐? 반.
아니야, 청소를, 아, 또 청소. 가서 청소해. 이게 지금 엔케팔린 최대치야. 이때다. 아, 적적하신 우리 할머니 한 번 더 저거 해주시고. 오, 야, 레벨, 무려 고작 레벨 2짜리가 빅 버드맨에서 <laughs> 생존을 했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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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에너지 뽑히고 있어? 잘 되고 있어? 모든 건 잘 되고 있어. 그냥 속도 높여. 빨리 끝내. 그렇지. 좋았어. 야, 14일? 이거지? 아, 또 모르는 거야. 청소를 먼저 합시다. 청소를, 아, 무시해도 돼, 무시해도 돼, 무시해도 돼. 오히려 좋아. 때리고, 너도 때리고. 이렇게 되면은, 아까랑 똑같잖아. 놀아줘. 하나 놀아주고, 청소는 얘를 시키고, 때려. 고기를 줘. 아, 고기가 아니고 놀아. 잠시만, 위쪽 부서, Rationalist랑 pacifist죠? 예, 저거 노래기계예요. 괜찮아, 괜찮아. 노래기계 무시하면 돼. 오케이. 엔케팔린 최대치 됐고, 얘 뭐냐? Optimist. 올라올 수 있니? 아니면 할머니랑 놀아줄 수 있니? 할머니랑 놀아줘. 오케이. 이것도 엔케팔린 최대치 됐다. 옆 부서에서 고기 끌고 올 수 있나? Optimist. 좋았어. 캬. 이걸, 오! 야, 이제 얘 데미지 안 받아. 야, 이걸 살리나요? <laughs> 헬조선 메타 치곤 너무 순조롭죠? <laughs> 로봇, 로봇, 로봇. 때려줘, 때려줘. 가서 때려주시고, 청소를 해줍시다. 아니, 놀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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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아줘. <laughs> 다시. 아, 이분들 너무한 거 아니야? 게임 클리어하면 좋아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귀신. 벽 보는 여인. 때려. 혹시 모르니까 얘는 남겨놓고, 그렇지. 아까 또 보냈으면 망했을 거야. 캬, 좋다 진짜. 빅 버드맨은 놀아줄 사람을 아래서 불러와. 아래서 불러와. 지금 아래 부서 널널해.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괜찮아, 괜찮아. 얘 불러. 올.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야, 놀아줘, 놀아줘. 놀아주고, 청소해. 아, 근데 이 정도는 해줘야죠, 솔직히. 아까 너무 멘탈 힘들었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때려줘. 얘도 때려. 캬. 이래야 정상적인 회사답지. 14일 클리어. 좋았어. 15일은 별거 없죠, 이러면? <laughs> 너무 누르고 싶게 생겼다. 테디 때리면? 테디는 잘 모르겠어요. 그냥 이대로 가도 되잖아. 프린시플 리스트 밥 주는 것만 고민하면 돼, 조심하면 되는데, 얘는 어차피 사과머리 공주 전용이라서. 빅 버드맨 하고 얘부터 놀아줘. 놀아주시고 청소하시고 이러면 끝. <laughs> 안젤라 이 거짓말지. 테디 때리면 그냥 테디 기분만 나쁘게 할 거예요. 그게 끝이에요. 에너지만 생산을 못해. 때린다고 못 꺾거나 이런 건 아니고 여러 번 들어가거나 아니면은 좀 지 기분 나쁘면 좀 때리는 편이에요, 쟤는. 고기 먹여. 그렇지. 빅 버드맨 고기 다 먹였고, 페딧이었지 이거? 해놓고 얘는 안 되고, 아직 안 되고, 얘도 관찰 더 해야 되고. 보자. 테디로 바뀌었죠 또? 테디 둘이야. 아저씨 청소해주시고. 안젤라가 그 AI예요? 계속 그거 뭐 초반에 스토리 얘기해주는 그 AI예요, 안젤라가.
아, 이분들 그런 거 안 통한다니까 그러네. 때려줘. 좋아, 로봇 저거 뛰었죠? 로봇은 그냥 워즈 스페셜 뜨고 끝나요? 됐어. 그래서 이거 때려주시고. 진짜. 야, 진짜 회사 잘 돌아간다, 진짜. 응? 몇 명이야? 이거 몇 명 가지고 이렇게 회사가 이렇게 잘 돌아가. 위로 올려줘. 고기를 옆 부서에서 너가 와. <laughs> 테디 울어요. 아이, 테디는 어쩔 수가 없어. 아, 이거 잠깐만 놀아줘야 되는데? 놀아줄 인원이 없죠, 지금은? 냅둬. 얘나 때리고. 요 부서에서 데려와. 조금 동선이 꼬이기 시작하네요. 괜찮아, 괜찮아. 이거 쌩 까고 어떻게 할 거냐. 아래 부서에서 끌고 와? 옆 부서는 어때? 안 되는구나. 일단 냅둬봐. <laughs> 스위치도 우울해. 아, 진짜 이분들 진짜. 괜찮아. 아래 부서에서 끌고 오자. 얘는 마취 한방 쏠까? 아이씨, 마취할 수 있는 애가 없어. 잠깐만. 얘 체력 몇이야? 별로 안 까였죠? 괜찮아, 아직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에너지 다 모았어. 변신하기 전에 끝나죠? <laughs> 스위치도 안 와주세요. 진짜, 아유. 이분들 진짜. 예, 언급 안 해야 누르죠. 자꾸 언급하면은 제가 스위치 기억나죠.